있나요?
아까 전해드렸죠.
예, 일단 예, 준비하는 동안 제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어, 앞에 고영하 회장님 강연을 듣다 보니까 열정적으로 되게 이렇게 어르신의 지혜에 기반한 말씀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 듣다 보면 저도 막 그 생각이 드네요. 나는 누구인가, 막 행복한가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일단 소개부터 드리면 카이스트 청년창업투자 지주라는 긴 이름의 회사가 있습니다. 카이스트에서 만든 회사고요. 어, 저희는 초기 기업에 투자를 합니다. 생긴 지가 삼 년 미만인 경우가 많았던 것 같고, 주로 뭐 직원 숫자 뭐 세 명, 다섯 명, 이제 제품이 시장에 나오기 전에 어느 정도 검증된 내용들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팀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글로벌 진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사실은 저희도 스타트업이고요. 저희가 스타트업을 키우는 스타트업이라고 계속 떠들고 다니는데, 어, 업계에서 투자 이력이 꽤 길고 훌륭한 투자를 많이 하시는 투자자도 계시지만 저희 회사 자체가 삼 년이 아직 안 된 신생 투자 기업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주 긴 역사에 기반한 이야기보다는 저희가 초기 기업 키우면서 고생한 이야기, 그 다음에 저희 팀들이 어떤 시행착오를 겪고 사업을 하고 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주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투자자 그러면 창업팀들한테는 특정하게 들어가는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만나기도 힘들 것 같고, 왠지 투자라는 거는 자금이 들어가는 거니까 좀 더 갑의 위치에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런데 사실은 투자자들도 팀을 잘 골라서 투자를 하고 수익을 얻기까지 엄청난 고민과 스트레스에 살고 있습니다. 특히 초기 투자자 같은 경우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요, 어느 정도 검증된 매출이 많이 일어나고 시장에서 그 제품이 어느 정도 팔리는 단계가 아니고, 초기 투자는 심지어 뭐 아이디어만 있는 팀을 만날 경우도 되게 많은 것 같고요. 어, 제가 하루에 세 팀 이상 꼬박꼬박 팀들을 만나고 그들의 사업을 이야기를 듣는데, 뭐 주로 이런 대화들이 오고 가는 것 같아요. 세 팀을 만나면 한 팀 정도는 어느 정도 사업을 논할 단계에 준비가 돼 있으신 것 같고, 아쉽게도 두 팀은 그냥 돈이 떨어졌으니까 투자자를 만나는 거죠. 돈만 들어오면 마케팅하고 개발하고 나 다 이길 수 있다.
네. 사업을 하면서 돈은 누구에게나 필요하죠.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께서도 큰 딜을 할 때마다 외부에서 펀딩을 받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도 지금 마이너스를 생각하면 돈이 조금 더 들어와야 되는데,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요. 어, 내가 투자를 얼마 받고 지분을 얼마 내주고 그 계산을 하기 위해서 valuation을 어떻게 맞출 건가? 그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긴 한데 그거는 이제 투자가 진행된 다음에 결과적으로 나오는 이야기인 것 같고요. 특히 투자를, 초기 투자를 받을 때 내가 이제 세상에 나오기 전에 나의 꿈을 보여주고 할 때는 조금 더 다른 스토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홍콩에 있는 유명한 에스컬레이터고요. 홍콩 센트럴에서 이걸 타고 근 일 킬로미터 정도를 계속 올라가게 돼 있는데 상행선만 있어요. 내려오려면 다리 아프게 계단을 내려오거나 아니면 중간에서 비싸게 택시를 불러서 와야 되죠. 저는 투자도 비슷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흔히들 뭐 이런 그림들을 그리시죠. 초반에 엔젤 투자를 받으시고 시드를 받으시고 시리즈 A, B, C, 그 다음에 엑싯까지 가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어, 아무리 작은 금액이라도 초기에 투자가 들어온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운명은 정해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저의 첫 번째 커리어는 약 십오 년 동안 대기업에서 신규 사업을 하는 커리어였었어요. 그 다행히 운이 좋게도 신규 사업을 하다 보면 그 회사를 인수하는 걸 한 세 번 정도 해본 것 같고요. 인수한 회사를 또 키워보기도 하고 뭐 또 해외 법인도 만들어 본 것 같고요. 그 세 개 회사가 사실은 한 팀은 정말 대학 연구소에서 시작한 스타트업부터 시작한 팀이었고, 또 한 분은 어느 정도 연세가 있을 때 사업을 시작했는데 본인 일이 하고 싶어서 아까 고영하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 사업이 하고 싶어서 뛰쳐나와서 사업을 하신 분이었고, 그 그런 사업들이 중간에 막 투자 과정을 거치고 쓰러질 뻔하다가 또 상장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엑싯까지 온 거였거든요. 그 팀들을 저는 같이 일을 하면서 아, 스타트업이 시작해서 어떤 과정을 거치는가를 간접 체험을 한 것 같아요. 아마 초기 단계에서 투자를 받는다 그러면 단순히 뭐 돈이 들어오고 뭐 그런 의미보다는 훨씬 더 큰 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투자자와 함께 저 힘든 길을 끝까지 가야 되는 거고, 궁극적으로 투자자들은 아무리 선의를 가지고 들어간다고 해도 엑싯을 하고 투자를 회수해야 저희도 먹고 사는 직업이기 때문에 저 성장 그래프를 상당히 가파르게 꺾지 않으면 서로 힘들어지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충 투자가 되는 기업들을 보면 일단은 그 스타트업으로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상당히 크다는 공통점을 찾을 수가 있어요.
단순히 뭐 작은 영역에서 내가 재밌자고 하는 사업도 의미가 있겠지만 적어도 투자를 받으려면 문제의 크기가 커야 적정 솔루션으로 해결을 하면 시장의 크기가 커지는 거고요. 시장의 크기가 크다라는 거는 그만큼 그 회사나 투자자 입장에서는 빨리 성장해서 exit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투자자들이 만날 때 계속 시장이 너무 작지 않아요? 오 년 매출이 그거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exit를 하는 채널에서 엠 앤 에이를 몇 번 했다라고 하지만 초기 투자자들이 만나서 여러 가지 워크샵을 해보면 저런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어떨 때는 신세 한탄, 어떨 때는 성토, 반성. 계속 한국 대기업들은 엠 앤 에이를 잘 안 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 아이피오라는 훌륭한 exit 채널이 있기도 하지만 사실은 결에 맞는 팀들을 인수를 해서 그 사업을 키워주면 초기 투자를 하는 저희도 그 다음에 힘들게 사업을 일군 대표님들도 어느 정도 안정적인 미래 하에서 가능성을 가지고 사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저도 어떻게 보면 어, 대기업에서 엑싯을 받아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계속 고민을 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가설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항상 신규 사업을 벌일 때 대기업에서는 뭐 당연히 짜잔한 사업보다는 한 오 년 후에 이 회사를 기존의 비즈니스를 대체할 만한 큰 그림을 그리게 돼요. 그럼 여러 가지 대안들이 나오겠죠. 제일 좋기는 이미 그 사업을 잘하고 있는 국내 기업을 인수를 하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거는 여러 가지 대안들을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국내에 적정하게 사업을 일굴 팀이 없다라면, 그런데 핵심 기술이 필요하다면 스타트업 씬에서는 아, 저거는 되게 불공정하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거액을 주고 인재를 스카우트하기도 하죠. 예, 그게 현실이고요. 아니면 이미 만들어진 괜찮은 기술을 이미 개발을 끝낸 해외로 눈을 벌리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지금 국내 대기업 중에서 실리콘밸리에서 활발하게 투자를 하는 기업들도 많다고 알고 계실 거고요. 그보다 더 근본적인 거는, 아니 우리 사업부에 백 명의 인재들이 있고 예산도 있고 기간도 있는데 그 정도는 직접 만들어서 따라잡아 버리자. 그 판단을 제일 많이 하시겠죠. 근본적으로 인수가 딜이 되려면 거래가 돼야 되는데, 냉정하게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이라면 우리가 충분히 커지면 다른 파트너들의 인수 대상으로 매력적인가 그 고민을 해보자라는 거죠. 성장을 크게 하려면 스타트업은 정상 그 typical하게 이런 모델을 그리실 거예요. 그렇죠? 고객 하나를 딱 검증을 하기 시작해서 빠르게 돌리면, 이걸 이제 린 스타트업 철학이라고 부릅니다만, 빠르게 돌리면 우리가 타겟에 다가갈 수 있는 사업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면에 대기업들이나 투자자들은 오케이, 검증된 것까지는 좋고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전반적으로 이 큰 시장이나 메가 트렌드가 어떻게 되지라는 거를 계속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야 어느 정도 큰 규모로 성장을 하고 투자도 되고 인수도 될 수가 있겠죠. 비즈니스 모델도 당연히 볼 텐데요. 그 나인 캔버스 모델 많이 보시죠, 그쵸? 흔히 비즈니스 모델 그러면 이 팀이 어떻게 돈을 버는가 수익 모델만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이 나인 블록의 하나하나를 채울 수 있을 만큼 검토가 돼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크게 구분을 해보면 좌편, 좌측은 제품을 잘 만들기 위한 액션이 들어가는 거고요. 오른쪽은 제품을 고객한테 전달하기 위한 액션이 들어갑니다. 초반에 제일 중요한 건 가운데, 그래서 우리가 핵심 value가 뭐지? 저거를 정의하는 액션이 될 것 같고요. 투자를 할 때 초기 투자자들도 저거 하나하나 다 검토를 하게 되는 거고, 팀 구성은 흔히 뭐 씨티오가 누구예요, 씨엠오가 있어요, 그런 단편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정리를 해보면 제품을 잘 만들기 위한 사람, 그 다음에 제품을 잘 팔기 위한 사람, 가운데서 value proposition을 명확하게 정의할 사람, 세 개 정도가 있으면 어느 정도 팀은 굴러간다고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앞에서 제가 성장 이야기를 많이 한 것 같은데 만약에 저 성장 스토리에 글로벌이라는 단어를 대입을 하면 가능성이 상당히 커지겠죠. 한국 대기업들 엠 앤 에이 잘 안 한다라고 우리가 계속 욕을 하지만 사실은 엠 앤 에이 아름아름 하고 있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팀을 인수하는 해외로 나간다면 기회가 훨씬 더 커질 겁니다. 반면에 해외 시장을 대입해서 우리가 나인 캔버스 모델을 완벽하게 채울 수 있을까요? 해외 고객을 우리가 만나보고 제대로 검증을 해본 적이 있을까요? 네, 그게 숙제로 남아있는 거죠. 작년에 뜻이 있는 몇 분의 스타트업 업계 관계자들 분들께서 한국 스타트업 생태계가 너무 해외에 안 알려져 있어서 조사를 한번 했습니다. 저는 이 그래프가 제일 눈에 띄었었어요. 우리가 해외로 나가야 된다, 우리의 꿈은 글로벌 진출이라고 주장하지만 팀 내 외국인 고용이 된 거는 사실은 뭐 제가 키운 팀도 마찬가지 반성이고요. 외국인이 잘 없죠. 그런 상태에서 해외 나가서 고객을 만나고 피칭을 했을 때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걸 얼마나 잘 전달할 수 있을까? 그런 한계에 봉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 제가 가진 포트폴리오 중에 제일 마지막에 투자를 했던 회사인데 어, 되게 특이한 사업을 하고 있죠. 가족 중에 시각장애인이 계셔서 이북 파일을 점자로 실시간 변환해주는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점자도 하나의 언어라고 보면 구글 트랜슬레이터가 하는 일을 점자로 하는 거죠. 빨리 변환이 되면 그거에 맞게 출력을 할 수도 있고 바로바로 시각장애인들한테 교재를 공급할 수 있는, 현재는 시각장애인들이 책을 보려면 만약에 그게 점자로 안 나와 있으면 자원봉사들이 타이핑하고 책으로 찍어내는데 상당 시간이 걸리는데 거의 실시간으로 진행이 됩니다. 대한민국 시장은요, 대단히 죄송한 이야기인데 시각장애인분들을 감히 시장이라고 표현하기도 좀 죄송스럽지만 이십오만 명입니다.
저는 이 년 전에 이 팀을 만났는데 도저히 어떻게 아, 투자를 하고 싶어도 아, 시장이 저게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성장이나 할 수 있을까? 미국에 칠백삼십만 명이 있다고 하고요. 전 세계적으로는 이억 오천만 명의 시각장애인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팀은 처음부터 아예 해외 나가겠다라고 작정을 한 거죠. 말만 한 게 아니고요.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경쟁이 될 만한 서비스 보니까 다들 미국 시장에서 액션을 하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대표님이 토종이라 예, 영어를 잘하는 유학생을 하나 파트타임으로 고민, 고용을 해서 거의 경쟁 제품의 스펙이라든가 그 다음에 관계 법령을 다 탈탈 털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능성을 본 거죠. 야, 이 정도면 나 미국 갈 수 있을 것 같아. 그 다음 과정은 전형적인 스타트업의 어프로치일 텐데요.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한국에서 그냥 뭐 이거 될 거야가 아니고 그냥 뭐 미국에 가는 거죠. 전시회 참여하고 바이어들 만나보고 또 시각장애인들 만나보고 그 과정에서 피벗도 몇 번 있었었고요. 원래는 이제 하드웨어 비즈니스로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의 모델로 나오기까지는 현지의 투자자들이나 현지의 고객들이 피드백을 준 겁니다. 이 모델보다는 아예 그 변환하는 소프트웨어에 집중하면 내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그 자신감 사에서 몇 군데 이제 기관들의 도움을 받은 거죠. 뭐 대전 카이스트 이노베이션 센터라든가 대전 테크노파크, 그 다음에 여러 군데에서 아이알 지원해주고 해외 나갈 때 도와주고, 현재는 투자 유치 끝나고 팁스도 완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코트라 현지 법인화 지원받아서 법인 설립까지 완료한 상태입니다. 최초부터 글로벌 의지를 가지고 시작을 했으면 첫 번째는 도전을 할 수밖에 없을 텐데 그 다음부터는 도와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채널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그림으로 설명을 합니다. 스타트업 씬을 보면 결국은 이 외로운 싸움을 하는 거는 창업팀이 주인공이죠. 이거 완주하겠다라는 기초 체력이라든가 전략은 본인들이 가지고 계실 텐데 처음 뛰는 마라톤 코스라면 통상 보면 페이스메이커들이 있어요. 아, 지금 너무 빨리 뛰시면 나중에 지치실 거예요. 지금 뒤처지고 있으니까 조금만 속도를 냅시다. 저는 투자자들이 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구간마다 보면 물을 제공하는 운영 요원들이 있죠. 저는 이후에 설명되는 여러 가지 훌륭한 프로그램들이 마라톤에서 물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어떤 팀들은 그냥 물이 목적인 팀들이 있어요. 팀을 만나면 나 어떤 지원 사업 받았다고 빼곡하게 적는데 결과는 없죠. 내가 마라톤을 뛸 때 어떤 전략을 가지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택할 수 있는 지원 프로그램들, 도와줄 사람들은 많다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회사는 카이스트 백 퍼센트 자회사고요. 예, 원래 기부자가 계셨어요. 에스케이그룹의 최태원 회장께서 기부를 하셔서 카이스트에 기부를 하셨고 그걸로 만든 회사가 저희 회사입니다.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비엠들 보는데 특이하게도 저희는 문제에 집착을 합니다.
그 스타트업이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사회 혁신, 사회를 조금 더 좋게 만드는 팀이라면 저희는 고객으로 충분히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고요. 요 이야기까지 하면 어, 사회적 기업 비영리 뭐 이런 쪽인가? 그런 건 아니고요. 문제에 대한 진정성과 사업 역량만 명확하게 define 되면 저희는 뭐 출신 성분이나 기업의 형태 따지지 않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시드 기간이니까 일억에서 이억 정도 투자를 하고 있고 스물한 개 포트폴리오 가지고 있고 팁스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뭐 어떤 사업이요? 라고 물어보면 아무래도 문제가 좀 심각한 게 헬스케어나 교육 쪽이 많겠죠. 정리를 해보니 헬스케어나 교육, 그 다음에 도시 문제 해결, 청년 문제 해결, 그쪽에 포트폴리오들이 좀 많이 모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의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어, 메일 어드레스 남기니까 언제든지 네, 같이 고민을 논할 수 있으면 저를 찾아와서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